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더미라클의원에서 시작하는 오엑스 퀴즈. 피부 상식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뛰어난 상식을 가지고 계신지 오엑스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니까 너무 당연한 질문부터 한번 해보겠어요. 김현정 원장님은 예쁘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일 번 두구두구 떨린다. 기초 화장품을 바를 때는 많이 두드려 바를수록 좋다. 하나, 둘, 셋. 어, 뭐야. <laughs> 회전목마처럼 돌아가는데. 혹시 동글뱅이 먼저 드신 두 선생님 중에 한 명, 한 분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면.
이제 겉면에서 그냥 쓸기만 하면 안쪽까지 흡수가 안 되니까 처음에는 그래도 두드리면서 발라야 안쪽까지 흡수가 잘 된다고 들었거든요.
음. 어허. 그럼 X를 드신 선생님들 누구 한 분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?
두드리지 않아도 많이 그냥 러빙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네.
아하. 정답은 X. 음. 이제 흔히 우리가 흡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 많이 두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적당한 자극은 피부에 도움이 될 수 있으나 과도한 자극은 피부로 하여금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과도한 자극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가장 집에
두 번째 질문. 피부에 생기는 여드름은 집에서 짜지 않는 것이 좋다. 하나, 둘, 셋! 오!
집에서 압출을 하게 되면 세균 감염이 일어나기 때문에 염증을 더 오히려 유발할 수 있어서 압출은 안 하는 게 좋아요.
기가 막히다. 갑자기 박수 치는 시간이야? <laughs> 맞아요. 아주 이거 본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네네.
<laughs>
이미 발생한 여드름을 손에 대어 짜는 것은 세균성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손으로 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뿐만 아니라 흉터랄지 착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고, 불가피하게 꼭 짜셔야 할 여드름이 있다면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짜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
세 번째 질문. 물은 하루에 많이 마실수록 피부가 좋아진다. 하나, 둘, 셋. 어허, 정답은 X.
오.
<laughs> 사실 우리 몸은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피부가 물기를 많이 머금고 촉촉해지는 건 아니에요. 다만 몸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고 일시적으로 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는데 그건 하루에 이 리터, 텀블러로 네 개, 그 정도가 권장되어지며 무작정 많이 마신다고 해서 피부가 맑아지는 것은 아니다.
음.
네 번째 질문. 세안의 마지막은 찬물로 헹궈야 한다. 하나, 둘, 셋. 아하, 동그라미 네 분, X 한 표. 정답은 X.
오. 아, 근데 내가 이걸 티비에서 본 것 같아.
어, 어, 이제서야 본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
이제서야.
나 티비에서 본 것 같아.
<laughs> 그래, 그래.
어.
얘기를.
정확하게 잘 봤고. 지나친 온도 변화는 피부에 자극을 주어 민감성 피부에는 피해야 되는 습관입니다. 피지 배출과 모공을 수축하여 일시적인 효과는 있으나 피부에 강한 자극을 주어 오히려 피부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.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셔서 느끼시기에 어, 시원한 정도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